언니가 해봐.
뭘?
내가 시킨 대로 해봐.
아, 싫어, 나는. 아니야, 수가, 나는 싫다니까?
아니, 해봐.
아, 진짜로.
아니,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. 야, 공식대로 해봐. 20년 동안 내가 해왔던 공식이야. 진짜로 후회하지 않아. 자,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집이에요. 먼저 요거 이제 이렇게 싸져 있습니다. 예. 싸져 있어. 이렇게 딱 보면 비닐이 한 개 더 있죠. 그래서 이거를 여기 흘리면 안 되니까 여기를 깔아. 이렇게 다 깔아주는 효과죠. 딱 깔아주고 비닐을 벗기면 센스 있게 두 개가 들어있어요. 두 개가. 실수로 두 개를 넣은 게 아니에요. 내가 보여줄게요. 어떻게 먹는 건지 정확하게 있어요. 방법이. 그다음에 이제 비닐을 이렇게 딱 벗기면 <laughs> 딱 10개. 요게 1인분입니다. 10개. 여기가 오징어, 여기가 무예요. 근데 무가 어떤 느낌이냐면 생무가 아니고 약간 쉬었어. 신 냄새 있잖아요. 약간 쉬어있는 익은 김치. 요거는 아주 말랑말랑해요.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도 애기들도 먹을 수 있게 말랑말랑. 꾸덕꾸덕한 게 아니에요. 이 오징어가. 근데 두 개, 세 개 먹으면 매워. 그래서 이 집만의 특징이야. 말랑말랑한 오징어. 이 오징어가 진짜 맛있어. 이 무는 누구도 흉내 낼 수가 있어요. 오징어는 흉내 낼 수가 없어. 없어요. 그래서 요렇게 돼 있고 충분히 넉넉하게 드립니다.
음,
세팅은 딱 요렇게 가지런하게 놓고 시작을 해야 돼요.
음,
정확하게 놓으려면 요렇게 놓는 게 맞아요.
음.
오징어가 가깝게. 저는 이제 양식처럼 이렇게 두 개를 시작해요.
야, 그러면 이렇게 놓고 먹으면 되지. 이렇게.
아니야. 왜 그래?
공평하잖아.
아니야, 이렇게 먹어야 돼. 자, 이렇게.
아, 이렇게 놓던지.
아, 싫어.
난 이렇게 놓을 거야.
진짜 이 언니 웃겨. 이렇게.
몰라.
자, 밥을 기본적으로 10개잖아요. 딱 20번에 나눠서 먹습니다. 반을 하나는 너무 많아. 그리고 하나를 다 먹으면 얘가 남아요. 얘가 남아.
야, 너 포크 두 개 다 쓸 거야?
두 개 다 써, 나는.
왜?
항상 두 개를 다 써.
나는 뭘로 먹어?
그냥 꺼내.
하나만 써, 이번에는.
그래서 보여줄라 그래.
아, 나는 뭘로 먹냐고.
아, 이 언니 진짜. 먹방이란 이런 거란 거 좀 보여드릴라 그래. 자, 요거 들고 있죠? 요거를 반을 먹어요. 딱 끊겨. 막 이게 뜯어지고 막 그러지가 않아요. 이 집의 특징이야. 똑똑 끊겨. 반을 먹고 오징어 먹고.
이런 걸 왜 보지, 사람들이?
오징어! 언니! 오징어가 너무 말랑말랑해. 그리고 드셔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고춧가루 있죠? 고운 고춧가루가 아니야. 그냥 툭툭 잘라놨어. 앞니빨만한 게 있어요. 앞니빨만한 게 엄청 큰 게 있어. 그래서 요거를 반 정도 씹어.
간이 딱 맞아요. 오징어 하나에 무 반 조각이면 이 반 조각에 딱 맞아 떨어져. 이게 중요해. 그래야 나중에 무와 오징어와 밥이 같이 끝나요. 어떻게 된 거야?
내가 아까 왜 웃었냐면 사실 어저께 김숙 씨랑 이제 숙티비에 대해서 회의를 좀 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한 얘기가 언니 나는 있잖아. 그렇다. 다른 유튜버 분들이 하는 거는 하고 싶지가 않아. 그러니까 먹방 그런 게 이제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건 알겠는데 나는 언니 있잖아. 나는 아 먹방? 아 나 그런 건 진짜 하고 싶지가 않아라고 불과 어저께 이 자리에서.
아니, 난 안 해. 난 먹방 안 해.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저는 먹방 안 해.
근데 너무 열심히 이거를 하고 있는 게 너무 웃겨.
아니야. 내가 왜 먹방을 안 하냐면 저는 그냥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먹을 때 집중을 하고 싶어서 방송을 안 해요.
에휴.
근데 내가 워낙에 좋아하는 충무김밥은 내가 왜 하냐면 방법을 알려주려고.
야, 충무김밥이 먹으면 되는 거지 무슨 방법이 뭐가 있어.
아니야. 아, 정확하게 봐봐요. 왜 두 개가 있는지. 자, 언니 때문에. 자, 기본은 밥 먹었죠. 오징어 하나 먹었죠. 그 다음에 무 반을 잘랐죠. 요 코스를 이제 반대로 갈 거예요. 밥을 먹고, 그다음에 무를 먹고, 그리고 오징어를 먹어. 오징어 하나요. 그러면 한 코스가 끝나는 거야.
이게 <laughs> 너무 웃겨. 준진님께서 그러니까 그냥 양손으로 먹는 거잖아요 라고. <laughs>
아, 봐봐요. 자, 누구님이 컴플레인 걸었다고?
컴플레인이 아니라 그냥 의견을 남기신 거야.
봐봐, 이거 지저분하게 먹는 게 아니고 이거 보세요. 언니, 이거 내가 하는 말 봐봐.
아, 나 여기 유튜브 보고 있는데 왜 네 거 보고 방송 보고 있어.
아니, 봐봐. 반을 먹었지? 어? 그 다음에 오징어를 하나 먹어.
응.
그럼 이 포크에 남는 게 없지.
응.
무 한 개 너무 많아?
응.
무를 반을 먹어.
응.
그럼 지금 뭐뭐 남았어? 얘 반 남고 얘 반 남았지.
응. 응.
이게 한 바퀴를 돈 거야.
응.
그 다음에는 얘를 먹고 무를 먹고 반 남은 거 먹고 오징어를 먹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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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게 깔끔하게 떨어진다는 거야. 내가 시킨 대로 해.
아, 싫어 나는. 아니야 수가 나는 싫다니까.
아니, 해봐.
아 진짜로.
아니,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.
내가 먹어보지 않아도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아.
간이 딱 맞다니까?
아니 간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다른 거야.
해봐. 그냥 후기를 남겨봐.
짜게 먹는 사람, 싱겁게 먹는 사람, 오징어를 두 개 먹는 사람, 세 개 먹는 사람 다 있잖아. 그냥 맛있게 자기 입맛에 맞게 먹으면 돼.
야, 공식대로 해봐.
진짜로 후회하지 않아. 20년 동안 내가 해왔던 공식이야. 자, 하나를 찍어. 그렇지. 그리고 반을 깨물어. 그렇지.
난 한 개 먹고 싶다고. 잘라 먹고 싶지 않아. 잘라 먹고 싶지 않아.
조용히 하고 말 많은 먹방 없다잖아. 자, 오징어를 하나 잡아봐.
지는 말하고.
오징어를 하나 잡아봐.
오징어가 왠지 알아? 길이가 다 달라. 길이가 다 다르니까
아이, 그냥 대충 먹어봐 빨리. 그리고 너무 아쉽잖아. 그때 무를 하나 찍어. 하지만 무가 크잖아. 반을 먹어야 돼.
난 잘라 먹는 게 싫어.
지금 오징어 맛 너무 좋지? 지금 너무 좋지? 지금 너무 좋을 때 싱겁지?
싱거워, 싱거워.
그래서 이제 반을 잘라. 그래서 오징어와 무와 밥이 섞이는 이 느낌을 봐봐. 굉장히 조화롭지? 어느 정도 아삭거리고 안에 말랑말랑한 오징어 같이 씹히면서 밥이 돌잖아. 그때 밥 반을 먹는 거야. 요거 이제 역순이야. 요거 가고 오징어 가야 돼. 이제 밥만 있을 때 물을 넣어. 그럼 밥과 아삭함이 같이 이지. 그때 오징어를 치고 들어가는 거야. 그러면 이 역순이야. 아삭함이 먼저 씹히면서 오징어에 말랑말랑한 식감이 들어오잖아. 그러면 또 조화롭지. 아까하고 또 다르게. 그러면서 요 손 두 개가 깔끔해진대.
근데 알겠는데 나는 솔직히 얘기할까?
어때? 응.
이 맛도 내 맛도 아니야. 나한테는.
가. 가.
그만하자.
가. 근데 진짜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방법대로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진짜 100% 만족해. 그냥 모든 식감을 다 느낄 수 있어. 해보면 딱 나와요. 예.
여러분, 오늘의 베스트 댓글은 김숙 언니 충무꼰대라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충무꼰대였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먹방하지 않아요. 음식 리뷰예요.